엘에이의 한인 대형 의류업체 엣지마인의 강창근 대표가 설립한 비영리 재단 강 드림 파운데이션이 지난 십구 일 엘에이 다운타운 본사에서 한인 및 비영리 단체 그리고 정부기관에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. 정용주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십구 일 강 드림 파운데이션은 한인상공회의소와 한인회를 비롯해 엘에이 경찰국과 엘에이 소방국 등 다양한 분야의 비영리 단체 및 정부기관 서른아홉 개 단체에 모두 이십만 달러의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. 올해로 구 회째를 맞는 강 드림 파운데이션 후원금 전달식은 에지마인 엘에이 본사에서 진행됐으며 존 리 시의원을 포함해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지난해부턴 특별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재정적 지원이 절실한 대학생 백 명을 선발해 각각 천 달러의 장학금을 수여했으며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대학 입학 예정자와 대학생, 대학원생 등 백 명에게 천이백 달러씩 총 십이만 달러를 지급했습니다.
이게 또 파운데이션이 한번 만들어지면 계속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올해처럼 힘들 때도 내가 또 도와줄 수 있고, 저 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게 첫째고, 두 번째는 종교 계통으로 또 도울 수 있으면 좋겠고, 하여간 뭐 남 돕는다는 게 해보니까 내 즐거움이에요. 그래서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앞으로도 또 계속 키워가지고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혜택이 가게끔 하려고 노력합니다.
엣지마인은 강창근 회장이 천구백구십사 년 로스앤젤레스에 설립한 작은 의류업체에서 시작해 여성 의류 전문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으며 지난 이천십삼 년 회사 창립 이십 주년을 맞아 기업 이윤의 사회 환원을 실현하기 위해 비영리 재단인 강 드림 파운데이션을 설립한 후 매년 비영리 단체들에게 후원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. CBSNews 정용주입니다.